세컨드 임팩트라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대폭발으로 황폐화된 지구. 아버지에게 버려져 십 년을 산 이카리 신지.
마! 아버지가 부른다! 가자!
와요! 에바에 타도록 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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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동차 면허도 없는 애한테 지금 로봇으로 운전하러 이게 말이 돼?
그럼 레이가 타도록 해! 아, 스바크.
뭔가 싱크로 레전드입니다 이거.
당연하지. 초기의 영혼에 신지 엄마이자 나의 아내인 이카리 유의 영혼이 들어있으니까.
뭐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 이거 뭐 이거 뭐 뭐.
걷기만 해라.
뭐 뭐 뭐 뭐, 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이제 사도 공격!
걷기만 하면 된다며 이거 뭐 말.
아이고 사단 났다 이거 야단 났다 이거.
어머니의 영혼!
피칭!
빠바바바바밤.
어머니의 힘으로 사도 원킬에 성공한 신지. 아직 중등이기 때문에 새로운 학교에 대비한다.
아마 사도도 죽이고 학교도 옮기고 개빡세다 이거.
아, 저 새끼가 로봇 운전 족가해가지고 내 동생 다쳤다 이가.
그게 내 탓이가. 아씨 시비 오질나게 더네 진짜.
깍 사도다.
아 스바크 일단 너거도 달아 진짜 이거. 존나 타기 싫다 진짜 이거.
뭐? 와 로봇가 다쳤는데 야가 아파노.
사실 에반게리온은 로봇이 아니고 신의 유전자를 이용해 만든 인조거이다. 그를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는 신경을 연결하고 있지. 그러니 아플 수밖에.
그런 걸 와 열다섯 살한테 타라합니까? 이거 제정신이 아니네 이거.
어쨌건 세계 멸망은 막았죠?
아 씨바 취급 에바임 가출함.
많이 고생하는 것 같더라. 화해하자. 친구하자.
<laughs> 친구 생겼다. 가출 취소할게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우리는 독일에서 온 카지와 아스카. 나는 카지, 미사토의 구남친이지. 그리고 손에는 아담이라고 하는 초호기의 원형이 되는 신화생물의 일부를 들고 있고 이제부터 몰래 이걸 겐도에게 전해줘서 겐도는 손에다가 이걸 심을 작정이.
난 마미 이슈로 인해 연상의 카지를 좋아하는 애정결핍 미소녀이자 츤데레의 원형 아스카. 참고로 존나 똑똑하고 존나 에바도 잘 타. 존나 싫어 신지. 바보 신지. 키스할래?
에나미 친구하자.
응. 존나 싫어 신지.
합동 공격!
존나 싫어 신지.
아스카 저만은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하노? 마 새로운 친구가 온다 카네. 뭐라고? 가같한 에바가 해킹당했다고.
해킹당한 에바를 부수도록 해.
아니 안에 사람이 있는데 저거를 부수라고 이거 말이 되나 이게.
신지가 말을 안 들으니 사도는 에이아이 운전으로 격퇴하도록 하겠어요.
뭐 이거 왜 안 움직이노?
오토 사냥 개꿀이죠?
마 취급 에바고 내 친구는 에이아이한테 다리 조사 잡고 지금 가출합니다. 이제 진짜 절대 안 돌아옵니다 이거.
와 마신지야 존나 센 사도가 왔는데 막을 게 니밖에 없다.
빠바바바바바.
결국 또 가출 취소를 하고 사도와 싸우게 된 신지.
어머니 영혼! 오늘 먹방은 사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초호기가 에스 투 기관을 얻었습니다. 와마야 가뜩이나 초호기는 으름 유전자 인공배양육이 아니라 릴리스 분신이라 벨붕인데 저거를 득템하네. 초호기 잠시 봉인합니다.
나는 존나 센 정신공격 사도. 난 헤라가 되는 광선 받아라.
난 쓸모없는 쓰레기야.
이거 레이도 감염되면 사달 나겠는데.
단발로 해결해.
다음 사도 들어갑니다.
나는 쓰레기야.
아, 아스카 상태 삐리해가지고 초호기 봉인 취소해야겠다.
신지쿤, 나는 자폭할게. 살아 돌아왔지롱.
빠바바바바밤.
아스카는 나를 쓰레기로 보고 토지는 아담씨 다리를 잃고 레이는 죽었는데 살아 돌아와서 존나 무서워 이거. 이제 나는 친구가 아무도 없다.
나랑 친구할래? 나는 나기사 카오루.
에, 우, 우.
사랑해 신지. 난 너를 만나기 위해 태어났나봐.
에, 우.
하지만 사실 나는 아담의 영혼을 겐도 유전자에 쑤셔넣은 사도란다. 나를 죽여주겠니, 신지쿠?
피칭! 나는 이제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고 다 없어. 나는 이제 존재 이유가 없어.
아들아! 그리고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이 시작된다.
빠바바바바밤.